여러분, 해피고 선생입니다. 오늘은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라라는 주제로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영상은 북토크 채널에서 우리가 왜 시작을 하지 못하는가라는 관점에서 한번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정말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고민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을 보시고 지금까지 내가 뭔가 시작하려고 했던 거 하나 정도는 있으시죠? 네, 그것을 한번 그냥 해보시기 바랍니다. 많이 생각하지 말고 그냥 행동으로 옮겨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작하기가 힘든 이유가 아무래도 이 남들이 좀 어떻게 볼까라는 그 시선 때문에, 남들의 평가 때문에 쉽게 시작을 하지 못하고, 어떤 시작을 했다 하더라도 그런 불편한 그런 평가들을 여러분들이 견뎌내지 못하고 그냥 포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는데, 결국 우리가 물론 이제 부정적인 이런 평가라든지 그런 시선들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처음 내가 뭔가를 시작했을 때 세상은 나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영상 하나 올렸다 해서 큰일이 나지 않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습니다. 물론 내가 아는 지인들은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그렇게 본다 해서 큰일이 일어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걱정이 너무 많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너무 멀리까지 내다보니까 행동하지 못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실수를 할 수 있죠. 당연히. 우리가 실수를 해야지 어떻게 또 성공할 수 있을까, 아니면 좀 더 나아질 수 있을까, 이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물건을 파는 사람이라면, 내가 온라인이든 뭐든 물건을 팔아서 만약에 실수를 했다라면 환불을 해주면 되죠. 그리고 만약에 실수가 말로 살 수 있는 거라면 당연히 사과도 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환불하고 아니면 포인트로 이렇게 또 대처를 한다든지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얼마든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런 게 두려워서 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어때요? 저 같은 경우에도 물건을 하나 샀는데 온라인상에서 실제 봤던 거랑 너무 다르게 판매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내가 그 물건을 받았을 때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그럼 환불을 하잖아요. 그럼 환불이 됐으면 그거에 대해서 그냥 잊어버리잖아요. 그때의 사건이 그냥 그걸로서 종결되는 것이지 계속 기분이 나쁘거나 계속 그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이 있다라면 이렇게 대처를 하면 되는 거예요. 환불을 하든 사과를 하든. 그래서 이렇게 너무 멀리까지 생각하면은 결국 우리가 행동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냥 해보라는 것이죠. 자, 걱정이 문제인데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자 했을 때 빨리 실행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물어보면 어때요? 아직도 생각 중이다. 아직 고민 중이다. 또 아직 준비 중이다. 계획 중이다. 계속 이런 말들을 하죠. 그죠? 그래서 이 걱정하기 때문에 결국은 행동으로 옮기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많은 뇌과학 책에서 보면은 우리의 뇌는 여러분 그렇게 돼 있다라고 하잖아요. 그죠? 새롭게 뭔가 하려고 하면 두려움을 느끼게 해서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계속 부정적인 거 이유를 계속 대면서 못하게 우리가 포기하게 만드는 거죠.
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우리의 뇌는 새로운 뭔가를 하면은 기존에 하던 것은 계속 이제 습관이 되어서 그냥 크게 에너지가 들지 않고 자동적으로 하는데, 그런데 새로운 뭔가를 하면 우리의 뇌는 에너지를 많이 써야 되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귀찮은 것이죠. 그래서 이걸 웬만하면 안 했으면 좋은 거죠. 그래서 뇌의 측면에서 봤을 때는 당연히 새롭게 뭔가 얘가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자꾸 못하게끔 그렇게 못할 이유를 자꾸 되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 자체를 그냥 아예 하지 말고 그냥 아 이거 해야 되겠다 싶으면 그냥 바로 행동으로 옮겨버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생각해서 걱정하는 그 단계를 못 가게끔 아예 차단을 해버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너무 많은 뭔가를 준비하고 하려니까 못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일단 시작을 했다라면 시작하는 게 중요한 이유가 이 피드백을 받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우리가 뭔가 영상을 하나 올렸더라면 여러분 어때요? 그 영상을 내가 생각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구독자가 듣고 보는 거는 전혀 다르죠. 그래서 우리가 또 구독자라면 여러 종류의 여러 스타일이 있는데 나의 성향과 같은 사람도 있고 반대되는 사람도 있겠죠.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를 내 스스로 내가 이거를 밖으로 보이지 않으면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피드백을 받으면 아, 내가 이렇게 수정해야 되겠구나. 내가 이거는 좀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아, 조금 이 부분은 괜찮은 것 같다. 이 컨텐츠는 괜찮은 것 같다. 아, 이거는 정말 최악의 컨텐츠다. 이렇게는 앞으로 만들면 안 되겠다. 이런 방향을 잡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완벽한 상태를 기다리려고 하니까 그런 상태는 결코 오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수정하면서도 완벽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처음부터 완벽하게 준비된 상태에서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빨리 그냥 허접한 상태에서 그냥 시작을 하고 정말 생각을 많이 하지 말고 시작하고 일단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있으면 시작하고 그 다음에 피드백을 받고 그 다음에 수정하는 과정이 필요할 뿐이지 이것을 완벽한 준비까지 기다려야 되겠다. 그때는 결국 오지 않고 또 만약에 완벽하게 어느 정도 준비가 됐다라고 생각이 든다라면 그때는 또 이미 뭔가가 또 변해 있죠. 상황이. 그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실행하고 그 피드백을 또 적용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때 세 번째로 중요한 거는 여러분 이 기준이 자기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사람마다 피드백하는 게 다 다르겠죠. 사람마다 여러분 좋은 말을 하는 사람도 있고 같은 영상을 봐도 또 나쁜 말을 하는 사람이 반드시 있죠. 그래서 뭐 어떤 요청이 만약에 있었다라면 이게 내가 내 채널의 기준에서 수용 가능한 게 있고 수용 가능하지 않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배가 산으로 가는 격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모든 것을 다 수용하고자 한다라면 내가 처음에 시작했던 그 관점이 뭐 저 같은 경우에 자기 개발이라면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반드시 피드백을 받는 것은 좋으나 내가 추구하는 그 기준이 있어야지 그 기준에 맞게 걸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내가 그 기준에 맞게 추구할 수도 있고 그 기준에 맞게 버릴 수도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남들에게 욕을 먹고 안 먹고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그 기준, 가치관의 문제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냥 시작했다라면 반드시 피드백을 받고 그 피드백 중에서도 나의 기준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 사례를 하나 얘기를 해드린다라면 우리 교촌치킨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분이 쓰신 최고의 상술이라는 책에 기준이 단순하면 사업이 편해진다라는 그런 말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단순하다는 것은 우리가 결국 행동하는 게 복잡하지 않고 딱 정해져 있다는 얘기잖아요. 어찌 보면은, 그죠? 정답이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코로나 시기에 이 닭을 좀 수입하는 것을 이제 계약을 하고 닭을 실제적으로 받았는데 정말 닭의 상태가 좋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 그 치킨에서는 어때요? 이 닭 상태, 재료 상태가 최상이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재료가 이런 거를 당연히 쓰게 되면은 맛에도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이 100억이라는 돈을 포기했다라고 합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그 기준이 뭐였느냐? 우리는 정직을 모토로 하기 때문에 이 재료에서도 가격을 제대로 우리가 받으려면 우리가 손님들에게 제대로 받으려면 결국은 좋은 재료를 써서 그 좋은 맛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그 정직에 준하지 않기 때문에 이 100억이라는 돈을 손해보면서도 이런 결정을 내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자기 기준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결국은 이 사례를 볼 때 이제 그 체인점들도 다른 것에 비해서는 폐업률이 낮다라고 해요. 그만큼 우리가 가격은 비싸더라도 타 거보다 비싸더라도 맛이 있다라면 우리가 그것을 선택하게 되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준, 남들과 똑같이 갈 필요는 없지만 자기가 추구하는 그런 기준이 우리 뭐 기업이든 개인이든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가 어떻게 행동할지가 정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런 기업이든 아니면 개인이든 여러분들 일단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머릿속에 생각하는 거 있죠. 그죠? 그런데 내가 이걸 해봐야 돼 말아야 돼 많이 재고 있는 거 있죠. 그걸 일단 시작하시라는 거죠. 그냥 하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를 이게 남들에게 욕을 먹을 건지 뭐 할 건지는 해봐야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욕을 먹어도 괜찮죠. 그게 정말 죄를 짓는 게 아니라면, 불법이 아니라면 뭐든 다 해봐야 된다는 거죠. 해봐야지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작게 시작하고 대신에 이게 뭔가 내 전 재산을 걸어야 되는 그런 큰 결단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작게 시작해서 행동을 해보고 피드백을 바로바로 받으라는 것이죠. 피드백 받아서 아, 이건 아니구나 하면 다시 수정하면 되는 것이죠. 전혀 방향이 다르구나. 이것도 행동을 해봐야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또 새롭게 또 시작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또 피드백을 받을 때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예, 기준, 자기만의 기준이 있어야 된다. 많은 사람들이 말을 하는 걸 다 우리가 수용할 수 없죠. 그럼 내가 정한 그 하나의 기준이 있으면은 그 기준에 맞추어서 이거는 맞다, 틀리다를 결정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공 법칙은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 이것이죠. 그죠? 시작하는 거. 시작을 못해서 우리가 그 다음을 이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죠? 물론 시작하고도 포기할 수 있지만 일단 시작조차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무언가 한 가지는 반드시 이 영상을 보시고 한번 시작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